Kyeongrok Kim의 뷰티풀 프로그래밍 채널입니다. 저는 이 채널을 만들고 있는 김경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 자릿수의 합을 구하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육백팔십칠이라는 어떤 숫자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숫자의 각 자릿수인 육, 팔, 칠의 합인 이십일, 이렇게 요걸 구하는 함수입니다. 칠, 구, 팔, 육이면은 각각 칠하고 구하고 팔하고 육하고 요걸 다 더해가지고 이렇게 삼십이 나오게끔 하는 그런 function을 어, 짜면 됩니다. 자, 한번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하나 뭐 공일 sum of digit digit. 일단은 음, number number를 하나 선언을 해볼게요. 육백팔십칠이라는 넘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finition 어, sum of digit, 각 자릿수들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num, 요 number가 넘어가고요. return은 음, sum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 다음에 한번 print, print sum of 어, digit 여기다가 number. 자, 이렇게 넘겨가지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함수의 형태는 여기에다가 점점 붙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핵심 로직은 몫과 나머지입니다. 몫, 나머지. 우리 그 홀수 짝수 구할 때는 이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이로 나눈 나머지 가지고 구하는데요. 여기에서는 각 자릿수가 이게 육백팔십칠이잖아요. 여기 십진수이기 때문에 음, 십으로 나눈 몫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가지고 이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먼저 몫을 구해 볼게요. QUOT quot 여기에다가 몫이, 아, quotient, QUO TINT quotient. 몫은 어떻게 구하죠? 이렇게 num에다가 num을 이렇게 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일단은 한번 음, num을 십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래서 print quotient 찍어 보겠습니다. 실행. 자, 그러면 이게 파이썬에서 이 나누기 연산을 하면은 이렇게 소수 육, 육백팔십칠을 십으로 나눴더니 육십팔 점 칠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수점이 나오게끔 파이썬은 요 나누기 연산자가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 얘를 쓰면은 몫만 나옵니다. 몫만 이렇게. 자, 보이십니까? 육십팔, 육백팔십칠, 육백팔십칠을 십으로 나눈 몫입니다. 몫. 몫을 구할 때는 여기 슬래시 슬래시 이 연산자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도 한번 구해볼까요? 나머지는 remainder입니다. 나머지는 num에다가 이거 퍼센트 기호죠. 이렇게 십 이렇게요. 그래가지고 quotient remainder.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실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m of digit 이렇게 실행을 딱 하면은 자, 몫은 육십팔이고 나머지는 칠이죠. 그러니까 육백팔십칠에서 이 칠을 분리를 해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계속 진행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나눈 걸 가지고 여기 sum에다가 우리 sum이라고 선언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sum은 어, sum 플러스 remainder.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이게 칠이 더해지겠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게 sum도 이렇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결과에다 계속 쌓이긴 할 텐데, 자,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육십팔, 몫은 육십팔이고 나머지 칠인데 지금 sum이 원래 영이었잖아요. 영에다가 이렇게 칠을 더해가지고 지금 칠까지 쌓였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라운드로 한번 구해볼까요? 다시 quotient quotient는 quotient quotient 몫이 육십팔이었잖아요. 육십팔을 또 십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면 육십팔을 십으로 나눈 어떤 어, 몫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remainder remainder는 어, quotient quotient 리, 어, mod 그 다음에 십으로. 자, 그럼 여기 지금 프린트가 한 번이기 때문에 아까 육, 육, 팔, 칠, 칠 이렇게 찍혔었는데 여기에 이제 quotient 가지고 나누는 걸 가지고 한 번 더 찍히겠죠? 자, 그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육십팔을 육십팔을 십으로 나눴으니까 몫은 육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어, 육십팔을 나눴으면 나머지가 이게 팔이 나와야 되는데 왜 육이 나왔을까요? 자, 여기다 한번 프린트를 해보죠. print quotient. 네, 육십팔. 어, 자, 육십. 아, 여기 위에 quotient가 이렇게 음, 먼저 나오네요. 그래서 이- 여기 남은 걸 가지고 한번 이렇게 목 나머지를 구하니까 안 되니까 먼저 remainder를 이렇게 먼저 구해야 됩니다. 순서상으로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육십팔이고 육십팔을 십으로 나누면은 몫은 육, 그다음에 나머지는 팔이죠. 그다음에 이거는 sum을 그대로 찍었으니까 칠인데 자, 여기다가 나머지 구했으니까 sum은 다시 sum 플러스 remainder 이렇게 되는 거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지금 예, 팔을 더 더했기 때문에 기존에 칠이었는데 팔을 더 더했기 때문에 sum이 이렇게 십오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해볼까요? 네. 사실 이 로직 자체가 뭐 엄청 어렵다기보다는 이거는 이걸 이제 떠올리고 하나하나씩 구현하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그 remainder의 자리를 remainder를 먼저 구하는 식으로 디버깅을 하고 이 과정을 좀 떠올리기가 어려운 거죠. 이 구현 자체는 뭐 너무 당연한 과정으로 구현이 돼 가지고. 자, 그럼 여기다 remainder 또 구해 볼까요? 아까 remainder를 먼저 구해야 했죠. quotient quotient에다가 또 십으로 나눈 나머지. 자, 그 다음에 quotient 몫은 어, 앞에 있는 quotient죠. 요거 나누기 십 이렇게. sum도 똑같죠. sum은 sum 플러스 remainder. 그래가지고 이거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몫은, 아, 그러니까 여기 육만 남았을 때죠. 아, 여기 앞에 이 프린트를 좀 지워야 되겠네요. 헷갈리니까요. 자, 자 육만 남았을 때 육을 십으로 나누면은 몫은 영이고 나머지는 자기 자신인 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십오에다가 육을 또 더하니까 이십일이 되었죠. 아주 이렇게 굉장히 뭐 간단한 로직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숫자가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세 번 하면 됐는데 음, 이거를 숫자가 네 개로 누르면 또 이만큼을 또 복사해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거 복사해 가지고 또 붙이고 또 붙이고, 그러면 만약에 숫자가 서른 개다 그러면 이거를 서른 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걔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거를 반복을 어 여기 자릿수만큼 해주면 되는데요. 이 자릿수만큼 하려면 반복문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얘를 어, 반복문 안에다가 한번 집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음, 동영상이 길어지니까요. 여기까지 하고 반복문 넣는 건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